와. 그럼 지금부터 옮겨보겠습니다. 가자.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휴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연구원들 다 불러서 체계적으로 한번 날라보겠습니다. 휴지를 허팝 연구소에서 마당으로 꺼내기만 했거든요. 이걸 이제 다시 계단 있죠. 계단을 내려가서 트럭에 실어야 돼요. 가볼까요? 와, 엄청나다. 이야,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허팝 뒤에 두루마리 휴지가 몇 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루마리 휴지를 가지고 도대체 무엇을 하면 좋을까, 도대체 무엇을 할까, 오늘 또 무엇을 어떤 재미난 걸 할까 생각을 하다가 두루마리 휴지를 쓰면 정말 금방 다 쓴단 말이죠. 아, 뭐야? 아, 또 휴지 없어? 아, 누구 없어요? 휴지 좀, 휴지 좀. 보셨죠? 보셨죠? 그렇게 다 쓴단 말이야. 근데 이 두루마리 휴지가 도대체 몇 번 말려 있는 걸까요? 자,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100번 정도 되지 않을까? 어쨌든 오늘은 바로 두루마리 휴지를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끝없이.
계속해서 말면 휴지가 얼마나 크게 만들어질까?
정말 초거대 두루마리 휴지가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걸 만들어가지고.
허팝이 이제 화장실에서 사용하고 나머지 남은 거는 전부 다 주변에 필요하는 분들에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1년 내내 휴지 교체하지 않는 화장실 휴지 사용이 가능할까? 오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두루마리 휴지를 딱 보면은 여기 약간 붙어 있어요. 이 부분을 뜯어서 한 바퀴 돌면 또 붙어 있어. 또 한 바퀴 돌면 또 붙어 있어. 또 돌려서 떼면 이제부터는 안 붙어 있어요. 오, 이렇게 휴지끼리 붙어 있는 부분이 어깨 만들어 놓고 다시 감아줄게요.
휴지가 끊어지느냐, 허팝이 끝없이 휴지를 말아서 엄청 큰 두루마리 휴지를 만드느냐.
지금부터 시작해 봅시다. 일단 두루마리 휴지 딱, 두루마리 휴지 하나 더, 이 두 개 이제 붙여줘야 되는데 테이프 합체 이걸 잘해야 돼, 이거를.
테이프 합체를 잘 못하면 그 순간 이제 휴지가 다 달라붙기 때문에 조심조심. 오, 됐어 됐어.
자, 여기에 반대쪽 휴지를, 오, 그렇지 그렇지, 돌려서 붙여주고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이거는 감고 이거는 풀어줄게요. 잠시만 <laughs> 잠시만.
뱅글뱅글. 자, 하나는 휴지가 쌓여가고 하나는 휴지가 사라져갑니다. 약간 테이프 필름 감는 느낌인데?
그럼 이렇게 계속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야, 계속해서 한번 감아봅시다. 이야. 저기 휴지 없어져 간다, 없어져 간다. 자, 조금만 힘을 내자, 힘을 내자. 이야, 다 했다. 는 아니고 두루마리 휴지 이제 하나 다 했어. 여기 원래 오리지널 두루마리 그리고 두루마리 두 개 합체한 모습입니다.
근데 아직 우리가 공용 화장실 가면 있는 큰 두루마리 휴지 있잖아요. 그것보다 아직 좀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거부터 꺾어 봅시다. 계속 끝없이 계속 해야 돼. 어라? 이제 속도가 좀 빨라졌어. 두루마리 휴지 세 번째 합체 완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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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약간 운전하는 것 같다. 핸들. 운전할 때 핸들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꺾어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또 두루마리 휴지 한 개. 우리가 평상시에는 아주 당연시하게 생각을 하면서 집에서라든지 밖에서라도 필요할 때마다 휴지를 꺼내서 썼는데
휴지가 아주 막강한 녀석이네요. 누가 이기는지 오늘 끝장을 내보자. 안 돼! 빨리 다시 테이프로 합체, 합체, 합체. 지금 긴급상황, 긴급상황.
휴지에게 너무 많은 힘을 가해도 안 되고 너무 힘을 안 줘도 안 돼요. 적당한 힘을 꾸준하게 끝없이 줘야 되네요. 쉽지가 않아.
아! 다시 빨리 봉합수술. 자, 빨리 봉합수술. 됐다. 좋아.
이게 휴지가 끊어져도 바로바로 수정해가지고 또 하나 다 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와, 장난 아니다. 와, 진짜 커. 이 정도면은 한 달은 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아직 안 돼.
그리고 이거 이제 이 테이블에서는 안 되겠다. 이거 가지고 저기 큰 테이블로 가져갈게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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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지금까지 모든 게 허투루 돌아갈 수가 있어.
으아! 어떤?
이게 얼마나 더 커질까 진짜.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 100개, 100개, 100개. 와, 이제 30개를 했습니다. 오. 처음에는 살살 점점 속도가 붙어서. 뭐야, 끝났어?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이거 완전 느낌이 마라톤 하는 느낌이에요. 끝이 보이진 않고 어우 힘들다. 어우 힘들어. 후. 포기할 순 없고 끝까지 포기란 없다. 대망의 50개째 가봅시다. 자, 힘을 내서 준비하시고, 자, 둘,
자, 속도 붙여서 야! 오, 오, 오.
여덟, 아, 와, 50개, 50개. 지금 저기 보시는 바와 같이 50개의 두루마리 휴지를 합체시켰습니다. 아직 50개 남긴 했는데 일단 이게 너무 커져서 책상 길이를 넘겨버렸어요. 엄청 커요. 그럼 계속해서 한번 가봅시다. 70개. 지금 71번째 휴지를 감고 있는데요. 이제 너무 커져가지고 감는 게 너무 힘들어요. 엄청 커서 이게 잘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 그래도 끝까지 휴지한테 지지 않겠다.
와, 이제 90개 되니까 너무 무거워요.
아, 이거 휴지가 아닌데 이거는 너무 무거워.
끝이 보인다. 조금만 힘내자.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아, 우와. 마지막 100번째 휴지. 진짜 이제 끝이다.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자, 끝이 다가오고요. 마지막! 다 했다!
끝이다.
와, 보이시죠? 엄청 큽니다. UFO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이게 얼마나 크냐면 <laughs> 진짜 크죠? 이야, 대박. 그럼 일반 두루마리 휴지랑 비교해 볼게요. <laughs> 와, 이게 얼마나 크냐면 엄청 큰 테이블을 두 개를 붙여야지 이게 올려집니다. 와, 그리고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이거 혼자서 들 수도 없어. 대박이야. 와. 그럼 10년 동안 계속해서 쓸 수 있다는 휴지를 화장실에 가지고 와서 사용해 볼까요? 가져가자. 가져가자. 잠시만. 근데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화장실에 가지고 간다거나 집에 가지고 가서 움직이면서 이 휴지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하나 특별 제작을 해가지고 그 안에 이 휴지를 넣고 바퀴를 달아가지고 케이스를 들고 다니면서 휴지를 꺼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투명 케이스 언제 만드냐고요? 다음 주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다 쓸 거야. 다 쓰고 말 거야. 10년 동안 내가 다 쓰는 모습 보여줄 거야. 아참, 저기 휴지 있잖아요. 지금부터 나눠주러 가볼까요?
차에 실어서 나눠주러 가봅시다. 밤이네.